속도를 줄이고 사륜으로 바꿔야지 사륜이 되거든요. 제가 몰아봤을 때는 기계적인 성능은 참 좋았어요. 그러니까 2000cc 작은 엔진에 사륜구동을 이렇게 큰 차를 몰고 이렇게 높은 언덕길을 올라갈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막 힘차게 잘 올라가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예, 예.
근데 뭐 지금 눈길 이야기를 하셨는데 1년 365일 중에서 눈길을 달릴 일이 며칠이나 있길래 그거를 고려를 하는지.
1년에 몇 번이나 쓰겠냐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따지면 우리나라의 모든 차들이 눈 때문에 사고가 나거나 눈밭에서 고생을 하거나 비포장길에서 고생하는 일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. 그렇죠. 근데 실질적으로 그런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. 비일비재하게 많거든요. 근데 이 차의 경우에는 그 기능 자체를 둠으로써 그 만일에 있는 그 사태, 그 상황을 탈출하고자 하는 그 탈출을 용이하게 네, 그렇죠, 그렇죠.
위급 상황에 탈출하게 한 번은 도움을 주면 그게 저 가치를 충분히 다한다.
그렇죠. 그런데 또 더군다나 우리 지금 연기 마시는 와일드한 이런 건데 얘가 또 와일드한 어떤 그런 거를 자주 접하는 차거든. 그럴 때 나는 이게 좀 필요 있는 기능은 아니냐.
물론 이런 차를 기다리고 기다리던 사람들도 있을 거고, 반면에 정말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 사면 되는 거고.
<laughs> 정답이네.
<laughs> 네, 필요한 사람은 사시면 되는 거고, 그런 거죠. 뭐.